여러분, 한국 영화계의 두 거장을 아십니까? 한 명은 가라 하와이 라는 명대사로 대한민국을 휩쓴 영화 친구의 곽경택 감독. 그리고 또 한 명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리고 아카데미 4관왕에 오른 영화 기생충을 제작한 곽신애 대표입니다. 그런데 이 막강한 문화예술계 남매의 또 다른 형제가 전혀 다른 길을 걸어왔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그는 20년 가까이 검사의 길을 걸었고 이제는 대한민국 제22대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바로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입니다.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가족 배경을 가진 검사 출신 정치인 곽규택. 과연 그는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그의 프로필을 총정리해보겠습니다. 곽규택 의원은 1971년 4월생으로 2025년 11월 기준 만 54세입니다. 그의 출신 지역, 즉 고향은 부산광역시입니다. 부산 토성초등학교, 대동중학교를 거쳐 1990년 부산 혜광고등학교를 졸업한 그야말로 부산 토박이입니다. 이후 1994년 서울대학교 사법학과를 졸업하고 1998년에는 서울대학교 행정대학원에서 행정학 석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그의 법조인 경력은 매우 화려합니다. 1993년 대학 재학 중 제35회 사법시험에 합격합니다. 1996년 사법연수원을 25기로 수료하고 육군 군법무관으로 복무한 뒤 1999년 서울지방검찰청 검사로 임관합니다. 이후 대전지검 천안지청, 대검찰청 검찰연구관을 거쳐 2007년 법무부 국제형사과 검사로 재직하며 당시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던 PBK, 김경준 송환 등 굵직한 국제사건을 담당했습니다. 2009년에는 고향인 부산지방검찰청으로 돌아와 부부장검사, 동부지청 부장검사 등을 역임했습니다. 2010년에는 서울중앙지검 부부장검사 겸 법무부 검찰제도 개선 TF팀장을 맡았고 춘천지검 속초지청장을 거쳐 2012년 대검찰청 범죄정보일 담당관으로 재직하며 신세계와 남양유업의 부당지원 사건 등을 수사했습니다. 2013년 4월 그는 검사 경력의 정점 중 하나인 서울중앙지방검찰청 부장검사로 발령받아 내곡동 사저 의혹 사건, 채동욱 혼외자 의혹 사건 등 초대형 정치사회적 이슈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2014년 전주지방검찰청 부장검사를 끝으로 그는 20년 가까운 검사 생활을 마감하고 고향인 부산에서 변호사로 개업합니다. 2017년부터는 자신의 법무법인 이름을 형의 대표작에서 따온 듯한 법무법인 친구의 대표 변호사로 활동합니다. 그의 정치 경력은 2015년 새누리당 입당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2024년 5월 30일 마침내 제22대 국회의원으로 당선되어 국민의힘 소속으로 부산 서구동구의 대표가 됩니다. 국회 입성 후 그의 행보는 더욱 주목받습니다. 검사 출신답게 2024년 6월 국회 전반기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으로 배치되었고 나라의 예산을 다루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도 활동했습니다.
2025년 6월에는 국민의힘 원내부 대표로 임명되었으며 국회운영위원회 위원으로도 활동하며 당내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형은 영화 친구를 연출한 곽경택 감독, 누나는 영화 기생충을 제작한 곽신애 대표. 그리고 그는 BBK 사건, 내곡동 사저 사건 등을 수사했던 특수통 검사를 거쳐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의 핵심 멤버가 되었습니다. 문화예술계와 법조계, 대한민국 사회의 가장 강력한 두 축을 한 가족이 쥐고 있는 셈입니다. 곽규택 의원은 과연 이 놀라운 배경을 바탕으로 앞으로 어떤 정치 행보를 보여줄까요? 여러분은 이 문화예술계 어벤져스 가문의 법조인 출신 정치인을 어떻게 보시나요?